간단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삼수에서 경북대 의대 2, 3학번으로 새롭게 들어가게 된 박재영이라고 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와, 입학 전형이 어떻게 된다고요?
논술 AAT 전형입니다.
경쟁률 기억하십니까?
260.4대 1로 기억합니다.
이것이 의대 논술 클래스 문제 풀어주세요. 툭툭툭 문제를 툭툭툭 헤쳐나오고 있습니다. 경북대 의대 논술을 260여 대 1을 뚫어버린 정답을 10이라고 적었는데요. 정답은요? 5초 뒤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답은 10입니다!